안녕하세요. 오늘은 식신격 두 번째 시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는요, 남명사주입니다. 어, 신사일주네요. 신사일주가 축월, 겨울에 태어났습니다. 일단 월지 지장간을 볼게요. 어, 계신기. 자, 계수는 식신이고, 신금은 비견, 기토는 편인입니다. 자, 투출한 게 뭔지 보라고 그랬죠? 일단 큰형은 투출을 안 했고요. 자, 계수랑 신금이 투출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신금은 이제 병화와 합을 했죠. 예. 그래서 어, 이 신금은 용신이 안 돼요. 일단 그래서 식신격입니다. 자, 일단 격을 정했으면 이제 상신, 기신, 그다음에 일간, 음, 뿌리하고 그다음에 조후 등을 봅니다. 자, 그 전에요. 음, 월지 지장간들을 보면 많은 걸 얘기를 해주, 해준다고 그랬죠? 자, 이 사람은요, 요, 이 지장간들의 관계를 볼, 보면요. 일단 식신이 투출을 했고, 그 다음에 비견이 식신을 생하는 관계에 있고, 또 <clears throat> 편인도 비견을 생하고, 나중에 이제 생하면은 보호를 또 해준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관계는 굉장히 유정합니다, 서로. 어, 그런데 다만 이제 이 사람은요, 도식의 현상이 가끔씩 나올 수 있어요. 이 식신과 편인은 진짜 도식이거든요. 자, 그런데 제가 통관자 역할을 할 때도 얘기를 했는데, 어, 이렇게 비겁이 있으면요, 이렇게 통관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를 제가 자꾸 왜 하냐면은, 이제 대세운을 풀 때 비겁이 극을 당하던가, 어, 합을 당하던가, 그런 경우에는요, 바로 도식이 됩니다. 자, 안 좋겠죠. 이건 무정한 거예요. 자, 그래도 전반적으로 이 축토 자체는 예, 일단은 유정하다고 봅니다. 자, 식신격이니까 식신이 용신이에요. 자, 식신격의 상신은 뭐죠? 우리가 제일 잘하는 재성이죠. 식신생재 되니까요. 그 다음에 어, 칠살, 편관도 상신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비겁도 상신돼요. 왜냐하면 식신을 도와줄 수 있잖아요. 생을 해줄 수 있으니까. 음, 이제 식신용비라는 사주도 있다고 했죠. 식신이 용신이고 비겁을 상신으로 쓴다. 자, 근데 제가 하나를 놓쳤네요. 여기 보면요. 이렇게 사축합이 강합니다. 자, 이거는요. 이제 유금이 온다거나 하면은 어, 비겁으로 동해서 천간에 뜰 수 있어요. 예. 항상 이 사람은 금의 기운이 강한 사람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기신은 뭐가 있죠? 자, 식신이 제일 무서워하는 거는요. 이 식신을 못 쓰게 하는 인수가 병이에요. 자, 상관일 때는 인수가 오히려 굉장히 귀한 상신이었거든요. 근데 식신은 그렇지 않아요. 도식됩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제가 식신하고 상관은 다르다고 얘기를 맨날 하는 거예요. 예, 편관하고 정관은 더 다르고 그렇게 구별을 해주셔야 돼요. 저는 다행히 뭐 천간에 인수, 인수는 없네요. 그렇죠? 예. 지지 인수는 좀 이따 얘기하고요. 그다음에 일간, 식신격이니까 일간이 강하면 좋죠. 예. 계속 설기를 시키잖아요. 그러니까 비겁이 강한 건 좋은 거예요. 이 사람은 지금 사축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비겁이 강하다고 봅니다. 조후는 뭐 겨울 금이긴 한데 정관이 지금 병화가 있고 뭐 지지사화도 있으니까 예, 조후는 뭐 충족을 했다고 봅니다. 예, 조후는요 이렇게 합이 돼 있어. 지금 병신합이 돼 있잖아요. 합이 돼 있어도 어, 조후는 뭐 크게 상관없어요. 일단 불이 있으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사주는 식신격인데요. 음. 어, 식신격이긴 한데 지금 상신이 없어요. 재성도 없고 칠살도 없고 비겁은 있네요. 그쵸? 비겁은 같은 이제 겸격일 수도 있는데 뭐 상신이 될 수도 있고 겸격이 될 수도 있는데 뭐 그게 그겁니다. 이 사이에서는요. 왜냐하면 둘이 관계가 유정하잖아요. 자, 기신인 인수는 일단 없다고 봐요. 천간에 없잖아요. 저, 저기 지지의 축토랑 진토는요. 인수이긴 한데 자, 이 사람은 인수의 성향이 강하게 있어요. 있는데 어, 이거는 나중에 삼합이나 반합을 하면 다른 십신으로 변합니다. 예. 격국에서 사주를 풀 때는 이제 그 우리가 격국에 격국은 청사진이라고 했잖아요. 내 삶의 설계도예요.
자, 그런 걸 할 때에는 요 합이 더 중요해요. 그래서 일단 어, 도식된 사주는 아닙니다. 이 사주는 식신격이에요. 식신용비격인데 어, 성격 사주라고 볼 수가 없어요. 파격사주입니다. 왜냐하면요. 어, 정관 때문에 그래요. 자, 식신격에 정관이 있으면요. 식신을 바, 식신이 바로 정관을 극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파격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 많이 얘기했는데 무슨 격이든 간에 뭐 식신격이든 상관격이든 뭐 재격이든 무슨 격이든 간에 정관이 투출을 했잖아요. 천간에 아니면 편관. 예. 그러면 얘네들 위주로 사주를 풀어야 돼요. 이거를 지키는 게 우선이에요. 정관이면 정관을 지켜야 되고요. 편관이면 재화를 해줘야 돼요. 반대죠. 자, 일단 정관을 뭐 뜬 것까지 좋은데 길신이니까. 얘가 지금 병신합을 했잖아요. 자, 게다가 저렇게 연간에 정관이 있는 경우는 어, 좋긴 한데 이렇게 바로 합의되어 버렸기 때문에 굉장히 안 좋습니다. 저 사주. 자, 그래서 식신격의 파격사주입니다. 지워볼게요. 그래서 남명사주고 어, 식신격의 파격사주다. 정관 합거 때문에. 자, 그래서 저 정관 합거가 이 사주에서는 이렇게 문제예요. 차라리 근데 식신격이기 때문에 그렇게 정관이 오히려 그 묶여 있다는 게 오히려 좀 그나마 좋을 수도 있어요. 안전하다고 그래야 되나요? 그나마. 왜냐하면은 저게 합이 안 돼 있잖아요. 만약에 그러면은 고관이 됩니다. 고관. 고관무보. 자, 외로운 관이라는 거죠. 이거는 뭐죠? 보좌관이 없는 외로운 관. 이게 굉장히 안 좋거든요. 자, 보좌지는 뭐죠? 관의 보좌지는 인, 인수 아니면 재성이잖아요. 재생관을 해주던지 아니면은 인수로 어, 보호를 받던지 해야 되는데 둘 다 없습니다. 그래서 합이 안 돼 있으면 고관무보예요. 그래서 이것도 안 좋고요. 이것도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파격사주고요.
많은 뭐 지금 통가, 통변반은 아니기 때문에 어, 저렇게 연월의 병신합이 정관합거가 돼 있으면요. 좋을 일이 없어요. 예. 합이 안 돼 있어도 식상이 오면 깨지고 연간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문 앞에, 대문 앞에 딱 있는 거예요, 정관이. 그러니까 대문 앞에 정관이 있을 때는 이렇게 보좌관이 있다면은 둘 중에 하나만 있어도 돼요. 있다면은 어, 굉장히 그 집안도 좋고 귀한 사람이에요. 귀하다는 게 이제 뭐 저 품위를 갖췄다 뭐 이런 얘기겠죠. 예를 들면. 근데 저런 경우는 약간 힘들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저 사람은 관은 포기해야 돼요. 그냥 식신으로 살아야 됩니다. 식신으로. 식신, 식신으로 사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인수는 좀 피해야 된다. 그런 얘기겠죠. 자, 근데 저 사람은요, 좀 유명한 연예인이에요. 그래서, 예, 뭐, 음악 하는 사람인데, 방송인. 식신을 잘 쓰고 있긴 해요. 그렇죠? 근데 그 편인도 사실 제가 그랬죠. 연예인이나 뭐 작가, 이런 예술가들한테 편인이 많긴 한데, 이게 지금 같이 동주를 하고 있으면요. 이 사람은 안 좋게 되는 거죠. 파격이 되는 거죠. 또 도식이 되니까요. 그러니까 조금 예, 이렇게도 안 좋고 이렇게도 안 좋고 그렇게 보이네요. 자, 그래서 일단 어, 예, 오늘 볼게요. 일단 여기 사축합이 돼 있고 항상 이 운을 볼 때 이렇게 천간이랑 연결, 그러니까 합이 되거나 극이 되는 그 천간을 저는 표시를 해놓습니다. 병신합은 뭐 이미 돼 있고요. 그 다음에 계수는 뭐랑 합을 하죠? 무계합하죠. 예, 이 정도 표시를 하면 되겠네요. 자, 대운을 볼게요. 간단히 보겠습니다. 어, 참, 초년에부터 안 좋네요. 제가 아까 얘기한 대로 아무리 지금 계수가 또 온다는 거는 용신이 또 온다는 거긴 한데요. 자, 중요한 거는요. 제가 그랬죠. 격국은 아무리 좋은 운이 와도 많이 오면 안 좋아요. 내가 재격이라도 재가 또 오면 중재가 됩니다. 재를 하나 없애줘야 돼요. 예, 정관도 마찬가지고요. 중관도 안 좋다고 그랬죠. 그다음에 뭐 식신도 마찬가지예요. 이미 투출을 했기 때문에 더 오는 게 별로 도움이 안 돼요.
더 오면, 그러니까 하나가 더 과다해지면요. 그 과다한 오행으로 다른 십신을 죽입니다. 극해요. 그러니까 이 지금 식상에 극하는 건 뭐죠? 관이죠, 관. 정관이죠. 편관을 극해주면 좋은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때 상관은 더 말할 것도 없고 이때 별로 안 좋네요. 그렇죠? 근데 어, 저게 이미 병신합돼서 어, 합의되어 있으면 묶여 있으니까 좋은 거라고 하지 않으셨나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예, 그 말은 맞는데요. 이렇게 문 앞에 있으니까 이 수 기운이 오면요. 바로 얘를 때려버려요. 합도 풀리면서 정관은 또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합관돼서 죽어 있다가 나중에는 극당해서 죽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저 정관을 못 쓰는 사주입니다. 계속. 못 쓰네. 자, 그 다음에 그래도 뭐 뿌리가 있다는 건 예, 훌륭한 거죠. 예. 뿌리 없는 허관이 되면요. 더 안 좋아요. 예. 그나마 이건 다행이다. 자, 그 다음에 이십 년을 또 볼게요. 어, 지금 갑목이랑 을목이 오죠. 예, 이때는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식신격의 재는 그 식신생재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괜찮아요. 이때는 뭐 일도 많이 했을 거고 돈도 벌었을 거예요. 그리고 지지에 또 그 사축 합이 되어 있으니까 어, 비겁 일간의 힘도 강해져서 예, 비견, 식신, 생재 이렇게 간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좋다고 그랬죠. 이때는 이 식신이 있으면요. 비겁이 쟤를 탈재를 못해요. 예, 통관시킵니다. 제가 그건 중요하니까 항상 자주 얘기를 할게요. 자, 근데 문제는요. 요때, 요때예요. 자, 이렇게 볼게요. 병오대운을 가면요. 이 사람이 이제 여기 들어온 것 같은데, 자, 이, 이 사주에서, 이 격에서 제일 흉한 게 이겁니다. 자, 병화가 오면요. 얘, 이 원명에 있는 병화는 이미 얘랑 합되어 있고요. 이 계수가 바로 정관을 또 극합니다. 그쵸? 정관을 오면은 이렇게 극당하면 안 돼요. 근데 지금 뭐 중관을 해, 해소해서 좋은 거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는 중관을 해소한 게 아니에요. 중관을 해소한다. 혼잡을 해소한다.
중사를 해소한다. 이런 얘기는요. 둘 중에 한 개를 남기라는 얘기예요. 둘 다 죽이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몰관의 현상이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예, 몰관. 몰관은요, 어, 상관, 경관만큼 흉합니다. 어쩜 이거보다 더 비슷하게 예, 흉해요. 몰관, 관이 그냥 그 망한 거죠, 아예. 자, 그래서 어, 병오대운은 안 좋네요. 자, 요 식상대운 때 안 좋고 재대운은 괜찮고 병오대운은 안 좋아요. 근데 세운에서요. 아무리 안 좋은 운이 오더라도 세운에서 저 식신을 좀 극해주거나 뭐 아니면은 뭐 관을 살려주는, 그러니까 관을 보호해주는 게 인수죠. 인수가 온다거나 하면요. 다시 이, 삼 년은 괜찮아요. 이때 뭐 더 좋을 수도 있고요, 사실. 그거는 세운까지 봐야 아는 거고요. 일단 크게 보면 병오대운은 폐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정미대운을 보면요. 자, 이때는 좋아요. 그러니까 완전 다른 거죠. 어, 정화는 편관인데요. 어, 그럼 이때도 몰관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때는 몰관이 아니에요. 좀 어려운 개념일 수 있는데요. 자, 이때는 이미 이 정관은 이미 합돼서 뭐 얘는 생각 안 해도 되고, 편관은 재화를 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항상. 얘는 그냥 이렇게 오롯이 살려두면 안 돼요. 그러면 그, 그냥 팹니다. 그거는. 자, 그런데 이 식신이 식신제사를 하잖아요. 이거는 길한 거죠. 예, 그러니까 이 사람은 요 병오 때 뭐 되게 힘들다가 정미 때 다시 살아납니다. 자, 뭐 지지 합되는 거 없죠. 그래서 정미는 좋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음, 좀 지워볼게요. 자, 그런데요, 이제 요때가 또 문제예요. 이때가 제일. 자, 이때는 왜 문제냐면요. 이렇게 되잖아요. 제가 그랬죠. 이 식신격에 제일 안 좋은 건 인수라고, 도식된다고 했죠. 자, 이 무토는요, 오면요, 바로 무기합을 해요. 그냥 아예 용신을 합거시킵니다. 극만 하는 게 아니라, 도식만 하는 게 아니라, 어, 그냥 없애버려요. 네, 합반, 합거라고 하죠. 자, 그래서 조금 예, 많이 안 좋네요, 이때는. 자, 그런데 다행히 다행인 건 사람이 다 살 그 방법은 있죠. 여기 진토랑 합, 반합을 해서 수의 기운이 동하긴 해요. 예, 동해서 천간으로 뜹니다. 그래서 죽은 식신 대신에 뭔가 임수든지 계수든지 이거는 월지의 합이 아니기 때문에 뭐가 뜬지 몰라요. 자, 수기운으로 삽니다. 이 사람은. 자, 그런데 간신이 동하고 있는데 동해서 임계순이 뜨고 있는데 세운에서 또 뭐 무기토가 온다. 인수죠. 예, 그러면은 뭐 그때는 이제 안 좋죠. 예. 자, 그래서 이 대운이요. 이때는 좀 위험해요. 잘 봐야 됩니다. 이때는 뭐, 자, 이때까지만 보면요. 어, 기토는 계수를 뭐 합반은 아니죠. 합을 못하니까. 아는데, 어, 극을 합니다. 자, 좀 계속, 예. 편인 도식이 또 되는 거예요. 정말 도식이 되는 거예요. 안 좋죠. 용신 합거만큼 안 좋아요. 어, 다행히 유금이 오는데 사유합이 되죠. 사유축합이 완벽히 되네요. 자, 비겁이 동하긴 하는데요. 비겁만 동하면 아무 쓸모가 없어요. 비겁이 동하면요. 뭔가 뭐 식신으로 설기가 되던가 상관으로 설기가 되던가 아니면은 뭐 관으로 제압을 당해, 당해주던가 뭔가를 해야 돼요. 그런데 그냥 비겁만 강한 거예요. 네, 그래서 이혼은 더 안 좋다. 무신보다 더 안 좋네요. 이혼은. 그쵸? 그러니까 이 사주가 굉장히 신약한 사주였다면 뭐 비겁운이 이렇게 지지로 삼합되면 뭐 바람직한데 예, 이 사주는 그런 건 아니니까요. 그래도 뭐 죽지는 않죠. 예. 자, 요, 요, 요때는요. 뭐 안 볼게요. 나이 많으니까. 자, 그래서 음, 사주를 간단히 풀어봤고요. 근데 제가 자꾸 뭐 중복돼서 얘기를 하지만 이게 이렇게 대운을 크게 보는 걸 제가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보는 게 의미가 있나 없나 매일 고민을 하게 되네요. 그래도 방법론적인 건 알려드릴 수 있는 거니까 나중에 이걸 연습을 하셔서 세운까지 같이 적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